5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낮더위가 쉬어가질 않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대구와 경남 합천은 낮 기온 33도까지 치솟으면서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겠고요. 서울은 27도, 광주는 30도로 때이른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 낮 기온 살펴보면 다소 선선했던 강릉은 27도까지 오르겠고 대전은 29도, 울산은 30도가 예상됩니다. 연일 미세먼지도 말썽입니다. 대기가 정체된 데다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오늘 수도권과 충남, 전북지방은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보다 두세 배가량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황사 마스크 챙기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에 이어 오존도 비상인데요. 영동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 오존 농도가 주의 수준까지 치솟겠고요. 자외선 지수도 전국이 높음 단계 이상을 보이겠습니다. 출근길 수도권 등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예상 가시거리도 50에서 800m로 짧으니까요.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중북부 지방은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이번 주 대체로 맑고 예년보다 다소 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정보였습니다.